다코와
코코입니다.
네, 저희 이제 앞으로 갑시다.
어? 계세요?
네? 저, 어? 어? 저기 꺼졌어요.
오류가 좀 많이 발생하네요.
아, 저희 마크 켜서 갑시다.
네. 일단 침대도 하나 싸들고 갈까요?
그럽시다. 어? 어?
랄라랄라.
거기 어디 가시는 거예요, 지금? 계시는데?
네? 제가요?
저 거기로 오네요?
왜요?
그럼 우리 내려갑시다, 그냥.
내려가자고요? 네. 아!
어, 나 죽었다.
헉, 사망.
어?
이쪽으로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.
저 여기 왔어요.
네?
저 코코님 보여요.
아, 거, 거기 아니에요. 그 옆에.
코코님, 내려갑시다, 우리.
뒤에 있어요.
이쪽으로 내려갑시다. 저희 여기로 통과,
아, 이쪽 아니에요. 이쪽 아니에요. 이쪽 아니에요. 이쪽 아니에요.
통과해야 돼요. 어.
아, 뭐 하는 거예요? 거기 아니라니까요.
아, 웃기다.
어? 여기 어디지?
어, 들어가겠다.
아, 진짜 하여간 말썽만 피우신다니까요.
어, 세상에요.
뭐예요? 어, 진.
지금 코코님이 태양에서 어, 내려갔어.
네?
높아서 구름도 다 보이죠? 여기 떨어져야 돼요, 코코님, 원래.
아니, 떨어지면 계단이 있어요.
어, 거기 못 가는데요, 저?
네?
어, 왜 이래. 나 떨어질게.
어, 잘 떨어지세요. 너무 쉬워.
씨, 죽었어. 다시 떨어질게. 어, 여기 계단 있는데요?
어, 전 여기 사다리가.
저 죽을 것 같아요. 어, 왜 안 죽어? 씨, 죽었네.
사다리가, 사다리 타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지금.
저는
그리고 어떤 화살표가 있거든요?
치, 또 죽었어. 저 자꾸 죽어요.
저 그냥 죽을까요?
저 죽지 마세요.
저 어떤 화살표 모양,
어, 저 이렇게 가도 되네요. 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. 아니, 내려가 주세요.
음.
여기 맵이 처음이에요. 여기 내려가지 않던 전이.
아, 사망하셨네요.
<laughs>
축하합니다.
짜증나요.
음, 계단이 어디 있죠?
이게 잘하면 사망하는 곳이어서.
네, 잘못하면 사망합니다. 어, 내가 어디로 올라왔던지 모르겠.
저 지금 이 하얀 유리 같은 곳으로 벌써 삼 분이 지났어.
저도 한번 해볼게요.
아니요, 그거 이미 죽을걸요? 어, 클레 죽으셨다. 저처럼 이렇게 그냥 오세요.
네. 어!
저 이렇게 내려, 보면 내려가는 곳이 있습니다.
저는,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 어떻게 졌을까요, 이거?
좋아요.
진짜 대박인데? 그쵸?
네. 그리고 저거 잘 보니까 위에 완전 힘, 내려오기 힘들어요.
헐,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?
어, 내가 죽었을 때 그 침대다.
어, 저도 죽었을 때 침대를 잃었어요.
난 저 침대를 찾았습니다.
음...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.
그, 지금, 네, 기다려드릴게요.
제발. 왔어?
듣고 계시죠? 코코님도. 자,
아!
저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까요? 어, 여기 뭐지?
저기에 뭐가 있거든요?
이 금은 뭔가요?
네? 어, 저기 제가 죽은 침대.
어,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다 끝난 거죠?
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저 거의 못 끝난 걸로 합시다, 그냥.
네.
자, 그러면 이상으로 다코와 바이.
습니다. 저 많은 시청 바랍니다.
네.